우리가 열왕기 이 말씀을 보면 대개 이 열왕기상 말씀을 이제 마무리는 엘리야의 이야기로 이렇게 마무리 짓고 넘어간 경우가 참 많이 있어서 사실 오늘 본 이 본문의 내용을 약간은 생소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열왕기상을 보시면서 보지 않으셨던 부분이 오늘 본문일 것 같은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이 20장 전체 내용은 무엇이냐면 아람왕 벤 하닷이라는 사람이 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하는 이야기입니다. 비록 북이스라엘이 바알과 아세라를 지금 섬기고 있지만 아람의 입장에서는 어떤 민족이냐? 북이스라엘은 누구를 섬기는 민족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전쟁을 여호와 하나님과 자기들이 믿는 신과의 싸움으로 생각하고 이 전쟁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벤하닷은 무려 32명의 왕들과 연합하여서 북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왕들이 많지? 하는데 이 당시에는 도시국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한 도시가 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이 도시의 왕들과 연합하여서 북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북이스라엘이 지금 아주 강대한 나라가 되었지만 이 32명의 왕들의 그 연합군대를 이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로서는 풍전등화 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합이 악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손에서 구원하십니다. 13절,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나님은 오히려 이 위기를 통해서 아합이 오히려 하나님을 알기 원하셨고 그에게 기회를 주시는 내용이 바로 이 20장의 내용입니다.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무려 전쟁이 두 번이 있었습니다. 이 전쟁의 이야기가 두 번 나오는데 먼저 20장 1절에서부터 21절까지 그리고 22절에서 34절까지 전쟁이 모두 두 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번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에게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승리해 주셨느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이 전략을 다 알려주셨어요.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지 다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여러분, 이 전쟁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지도하셨기 때문에 이긴 승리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기 때문에 이긴 승리입니다. 그러면 끝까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해야죠. 그런데 아합은 어떻게 했냐면요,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온 벤하닷을 살려주고 마치 자기의 힘으로 이긴 것처럼 거만해집니다. 그래서 아람과 조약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가 이 아합을 규탄합니다. 그 이유는 이 아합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만나는 사람에게 자기의 얼굴을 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맞은 그 얼굴을 이 눈을 수건으로 가리고 이 왕을 찾아가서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선지자는 아합 왕 앞에서 종이 사라지는 소경 같은 그 연기를 하게 되어지는데, 아합은 그가 선지자임을 이제 알아보고 선지자는 그런 이 아합에게 죽음을 예언하게 되어집니다. 그 이유는 이 아합이 순종하지 않았다. 마치 사울왕 그 사건을 기억나게 하죠. 사울왕 사건과 같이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모두 쳐서 멸하여 버리라고 했을 그 사울왕의 그 명령을 사울이 지키지 않은 것과 같이 아합이 지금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 봐야 될 인물이 이 아합입니다. 분명히 아합이 하나님부터 응답을 받았어요. 그런데 성경 전체에서 오늘 본문까지 내용을 보면 여러분, 이 아합이 어떤 사람입니까? 긍휼히 여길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아합에게 큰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엘리야 사건에서도 보았지만 엘리야가 급히 달려가 이 아합이 탄 마차를 잡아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보라고 하고, 그 앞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인과 싸워서 그들을 모두 죽여버리고, 그가 기도하였더니 아합이 보는 앞에서 저 멀리 바다에서 구름이 밀려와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던 그 비가 내리게 하셨습니다. 아합이 이 역사를 다 봤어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았습니다.
근데 아합이 어떤 선택을 합니까? 그 아내의 등쌀을 이기지 못해서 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기를 쓰게 되어지고, 또한 오늘 본문에서 나온 이 이야기와 같이 아람 왕이 쳐들어와서 큰 일이 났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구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휼히 여길 것이 조금도 없는 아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듯 자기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아합을 끝까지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보면 정말 재미있는 게 이 20장 4절 말씀 한번 봅니다. 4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이게 뭐냐면요, 아람 왕 이 벤하닷이 야, 네 거 다 내 거야. 그러니까 넌 이제 나한테 항복해야 돼. 이랬을 때 아합이 어때요? 자기 전쟁에서 질 것 같으니까 벌써 내 주 왕이여. 벤하닷이 어떤 사람이 됐어요? 자기보다 더 위에 있는 왕이 이미 돼버렸어요. 한마디로 북이스라엘은 이 아람의 지금 상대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상대가 되지 못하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 아합에게 이 전쟁의 방도를 알려주셔서 아합이 큰 승리를 거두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또 두 번째 전쟁이 발생합니다. 첫 번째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어디서 이겼냐면 산에서 이겼어요. 그러니까 아람 사람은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여호와는 산의 신이다. 산과 계곡의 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평지에서 싸우면 우리가 반드시 이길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을 평지로 유인해서 우리가 평지에서 싸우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아합에게 어떻게 명령하시냐면 평지로 내려가라. 어때요? 지금 사람들 생각은 여호와는 산의 신이기 때문에 산에서 싸우면 우리가 져. 그러니까 평지로 가야 돼. 그래서 평지로 갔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하나님께서 이 평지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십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은 어디에 얽매이시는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진정 전쟁에 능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만방에 보이시는 사건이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마치 뭐와 같아요? 갈멜산 사건 같죠. 이 불의 신, 천둥과 우레의 신이 이겨낼 것 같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오히려 그 전쟁터에서 내가 진정한 모든 만물의 주권자이심을 보여주셨던 것과 같이 이 아람과의 전쟁에서도 그것을 똑같이 보이셨습니다.
아합에게 벌써 여러 번 같은 장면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이 아합의 태도가 어떻게 변합니까? 아까 4절 어땠어요? 아, 내 주 왕이요. 다 당신 겁니다. 이랬던 아합이 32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아, 내 주 왕이요. 이랬다가 내 형제이니라. 아우, 내 동생이야. 그래. 이렇게 변해버렸어요. 아주 자신만만하죠. 근데 문제는 아합이 벤하닷을 향하여 그 마음이 거만해진 게 문제가 아니라 42절 말씀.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뭐와 같아요? 하나님께서 사울 보고 네가 아말렉을 쳐서 멸하되 다 진멸하여 버릴지니라 하셨는데 그 명령을 지키지 않은 것과 같이 아합이 지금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벤하닷을 반드시 죽이라는 그 명령이 아합에게 주어졌었다는 거예요. 근데 아합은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하시고 그의 목숨을 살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오히려 벤하닷을 살려줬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합은 대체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이 역사학자들과 신학자들이 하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아합은 반드시 벤하닷을 살려줘야만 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금 이 중동의 정세에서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어디였을 것 같아요? 성경을 좀 여러 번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어느 나라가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죠? 다들 <laughs> 반응이 없으시죠? 그래도 끄덕만 하시고 반응이 없으신데 앗수르란 나라가 그 당시에 가장 강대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면 이 앗수르와 싸우기 위해서 어떻게 될까요? 이 작은 나라들이 힘을 뭉쳐야 되는 거예요. 즉 자기가 아람왕 벤하닷을 죽이고 아람을 정복하게 되어지면 신경 쓸 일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앗수르의 그 싸움에 대비해야 되는데 아람 왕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아람 사람들이 또 더 큰 반란을 일으키고 하니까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를 용서해주고 힘을 합쳐서 아람과의 싸움을, 앗수르와의 싸움을 대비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이고 그것이 처세술이라는 거예요.
즉 아합은 이 외교를 보는 그 눈이 남달랐던 겁니다. 너무 똑똑한 거예요. 모든 것을 실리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공하기 위해선, 이 나라가 부강하기 위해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정을 오히려 다 빼고 실리를 택하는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아합의 모습입니다. 실리를 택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명령도 벗어버립니다. 이기기 위해서 무엇이든 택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기독교 고전 중에 유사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Almost Christian Discovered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 책의 뜻이 무엇이냐? 거의 그리스도인이 될 뻔한 사람. Almost. 거의. 한 90% 그리스도인이에요. 근데 그리스도인 됐어요? 못 됐어요? 결국 못 된 거예요. 한 99.9% 됐는데 됐어요? 못 됐어요? 못 된 거예요. 이게 유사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 말씀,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아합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지자를 보내어 위기를 벗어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권면을 그가 어마어마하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시지만 그는 사적인 영역, 이 개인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그 말씀을 받지만 공적인 영역, 그가 왕으로서 이 직무를 행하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고 오히려 신앙과 결별합니다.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면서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을 참 많이 봅니다. 신앙과 삶을 분리하는 것. 신앙 따로 삶 따로. 신앙 따로 회사 생활 따로. 교회의 신앙과 가정에서의 신앙이 다르고 학교와 직장에서 신앙이 다릅니다. 이 말은 기독교가 하나의 권력화되어져서 세상을 마음대로 조종하고 세상을 우리의 뜻대로 주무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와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이 모든 세상 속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의 문제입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그 교회에서 성탄 발표를 했는데 아이들이 정말 재미난 것을 준비했습니다. 그 Let It Be라는 그 노래에 맞춰서 하는 건데, 우리 엄마 목소리 나에게 할 때와 교회 학교의 모습 다르죠. 교회 학교에서 전화하게 되어지면 어머 예 이렇게 목소리가 <laughs> 천사의 목소리 하지만 예, 집에서 야 하면서 그 목소리가 아주 달라서 마지막에 이렇게 합니다. 하이드 하이드 이럽니다. 지킬 박사와 하이드와 같이 완전히 양극단으로 바뀌는 그 자기 엄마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는데, 여러분, 자녀들이 왜 교회에서 떠납니까? 부모의 이 신앙의 모습이 교회의 모습과 가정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적용하는 신앙의 모습과 가정에서 적용하는 신앙의 모습이 다릅니다. 왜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까? 목회자를 비롯하여 중직자들의 그 신앙의 모습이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삶에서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교회가 세상 속에서 손가락질을 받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모습이 교회에서의 신앙과 세상에서의 이 신앙의 모습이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도덕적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가 윤리적으로 이 삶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가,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우리가 도덕적으로 살아야 될 것이고 윤리적으로 우리가 이 모든 문제를 잘 분별해야 될 것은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구원의 단계에서 성화라 부르는 것들이 물론 우리가 외적인 모습을 보았을 때에 이 모습이 도덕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살 때에 도덕적으로 살아가는 그 이유는 우리가 어떠한 규범을 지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억지로 도덕과 윤리의 옷을 입고 우리가 그것에 맞춰 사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을 통하여 도덕과 윤리가 흘러나오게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한 그 결과로서 우리 삶에서 도덕과 윤리가 흘러나오는 것이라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을 따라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결과로서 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것들이 흘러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에는 기뻐하였다가 세상에 나가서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적용하지 아니하고 나의 뜻과 나의 기쁨을 위해서 그 만족과 유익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것을 나의 만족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대면할 때에 주어지는 그 기쁨, 그 기쁨이 온전히 나를 위한 것이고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나의 성공과 나의 안위를 위하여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신앙과 세상에서의 삶이 일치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조차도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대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신앙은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진실된 신앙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유일하신 하나님의 통치와 그의 권위에 순종하는 겁니다. 나의 사적인 영역과 나의 공적인 영역 모든 곳에서 내가 이 신앙의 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항복하면서 그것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내 이득에 따라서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나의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믿고 그분의 통치 아래로 들어가서 그 통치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합은 그게 되지 않습니다. 그가 이 큰 은혜를 맛보았지만 유사 그리스도인과 같이 그 은혜를 맛보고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 맛보고도 타락한 자가 이 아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늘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과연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지금 이 예배드리는 이 순간 과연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우리가 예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무언가 복을 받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더 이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그 말씀에 순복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진실한 신앙은 그것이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사랑하면 숨기기가 힘들어요. 숨기기가 힘들어요.
다 드러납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마치고 이제 휴학 중일 때 제 친구가 그랬습니다. 제가 그 당시 여자친구와 사귀고 있었는데 그 여자친구와 비공개로 사귀고 있어요. 교회에서요. 근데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야, 다 알아. 다 알아. 그냥 모른 체 해주는 거야. 왜 그러냐면요, 숨길 수가 없었대요. 얼굴 표정과 이 모든 거에서 숨길 수가 없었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우리가 하나님을 순종한 자라면 그것이 우리에게서 숨겨지지가 않습니다. 결코 교회에서의 신앙과 우리 일상에서의 그 신앙이 분리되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진실한 신앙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이 교회 나와서만 진실되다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삶을 드리는 모든 것이 예배. 우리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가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 우리의 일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준비가 지금 되셨습니까? 우리가 이 시간 다짐할 때에 주님, 제가 주님의 그러한 영광의 도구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제가 주님께 온전히 순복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나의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귀한 예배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함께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